지푸라기와 숯과 콩. 어느 마을에 가난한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 요리를 하려고 콩을 가져온 할머니는 아궁이에 불을 붙이려고 했어. 불을 빨리 붙이려고 지푸라기 한 움큼을 집어 불을 붙였어. 할머니가 냄비에 콩을 쏟아부을 때 콩 한 알이 모르는 새 바닥에 있던 지푸라기 곁에 떨어졌어. 바로 뒤에 불붙은 숯덩어리가 아궁이에서 튀어나와 그들 곁으로 갔지. 지푸라기가 말했어. 친구들, 자네들은 어디서 왔나? 숯이 대답했어. 운이 좋아 불길에서 빠져나왔네. 있는 힘껏 빠져나오지 않았다면 죽어서 재가 되었겠지. 콩이 말했어. 나도 껍질이 멀쩡할 때 도망 나왔다네. 아니면 저 할멈이 나를 냄비에 부어버려 내 동료들처럼 죽이 되어 버렸을걸. 지푸라기가 말했지. 내 운명은 자네들보다 더 나았겠나? 저 할멈이 내 형제들을 모두 불 속에 쳐넣어 불태워 버렸거든. 한 번에 60 가닥의 짚을 움켜쥐더니 목숨을 빼앗았지. 운이 좋아 나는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왔네. 숯이 말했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콩이 대답했지. 우리는 운이 좋아 죽을 고비를 넘겼으니 잘 뭉쳐서 살아보세. 여기에 있다 불행한 일을 당할 수는 없으니 낯선 땅으로 나가보도록 하지. 다른 친구들도 그 제안이 마음에 들었지. 그래서 함께 길을 떠났어. 얼마 가지 않아 작은 개울에 도착했는데 나무다리도 징검다리도 없는 거야. 어떻게 건너가야 할지 막막했어. 그때 지푸라기가 좋은 생각이 떠올라 말했어. 내가 가로질러 누울게. 그러면 너희들이 나를 다리 삼아 건널 수 있겠다. 지푸라기가 개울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으로 몸을 쭉 뻗었어. 성질이 급한 숯이 겁도 없이 종종걸음으로 새로 생긴 다리 위로 나갔어. 개울 한가운데 이르러 발밑에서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듣더니 겁이 나 걸음을 멈추고 더 이상 가지 못했어. 숯에서 불이 옮겨 붙은 지푸라기는 두 토막이나 떨어졌어. 숯도 떨어져서 물에 닿는 순간 목숨을 잃었지. 조심스럽게 그것을 보고 있던 콩은 웃음이 나왔어. 어찌나 큰 소리로 웃었던지 두 조각으로 쪼개져 버렸대. 마침 그때 지나가던 재봉사가 그 개울가에서 쉬고 있지 않았더라면 콩도 역시 그것으로 끝났겠지. 그는 동정심이 많은 사람이라 바늘과 실을 꺼내 콩을 꿰매줬어. 콩은 그에게 계속 고맙다고 했어. 하지만 재봉사가 콩을 꿰맬 때 검은색 실을 썼기 때문에 그때부터 콩은 이음새가 까맣게 되었대.